이번에는 그 금융이자, 연불이자라고 하죠. 연불이자인 경우에는 과세가 안 되도록 되어 있는데, 이 금융이자는 과연 어떻게 봐야 될지 이거에 대해서 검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S자동차, S자동차가 수입물품 대금의 약 팔십오 퍼센트를 독일 D은행에 융자를 받아서 원리금 상환 시에 지급하는 대출이자, 어? 이 수입을 했는데 그중, 어, 대금의 팔십오 퍼센트는 대출을 받았는데 그 대출이자가 나중에 나가게 되죠. 이 대출이자를 과세가격에 가산을 해야 되는지, 이 연불이자 성격으로 볼 수 있느냐 하는 겁니다. 우선 가산을 해야 된다는 의견과 아니다, 이거 가산 안 해야 된다는 의견이 나눠집니다. 자, 우선 가산을 해야 된다는 그런 의견 한번 볼까요? 무신용장 방식의 대금 결제 조건으로서 연불 수입 조건이 아니다 이거죠. 연불 수입 조건이 아니다. 송품장상의 수입물품에 상응하는 가격이나 차, 그 이자 표시가 없고, 동차익 금액은 수출자인 D지사가 수입물품을 납품받은 독일 내 제조자인 W사에 제, 에, 지급하기 위한 것으로서 수입자가 자사 명의로 차입한 자금에 대하여 연 이 회 삼 년에 걸쳐 원리금을 상환함으로써 수입, 수입물품의 판매 조건으로 지급되는 것이다. 그래서 이 은행에 지급하는 이자는, 도이치뱅크에 지급하는 이자는 수입자가 수출자의 이익을 위하여 간접적으로 지급한 금액이다, 결국에. 그러니까 이 금액은 그냥 실제 지급 금액이다. 이렇게 에, 주장을 하는 것이 각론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의론을 보겠습니다. 자, 수출자는, 수출자는 서류상으로는 D의 독일 내 현지법인 D지사로 되어 있지만 실제 수출자는 독일 내 제조자 W사이고 현지법인인 D지사는 S자동차를 대리하였으며 또한 D지사가 체결한 대출계약은 S자동차를 대리하여, S자동차를 대리하여 수입물품과 별도로 계약을 한 것이다. 수입물품과 별도로 계약을 한 것이다. 이거지. 독일 내 D은행의 대출에 대한 금융이자는 물품 대금과는 별도로 지불하는 사실상의 연불금리, 사실상의 연불금리에 해당하기 때문에 이 연불금리, 연불이자는 수입 물품의 일부로 간주되어서는 안 되는 비용이다. 따라서 비과세가 되어야 된다 하는 것이 의론의 주장이 되겠습니다.
그럼 검토를 해볼까요? 그럼 이것이 연불, 사실상 연불이자냐, 아니면 실제 지급금액이냐, 간접지불이냐, 요게 쟁점인데 요거를 한번 음, 비교를 해서 보겠습니다. 이게 자, 구매자에 의해 맺어진 거래협정에 따라 수입물품 구매와 관련하여 발생하는 이자 비용, 수입물품의 실제 지급금액과 일단 구분이 됐죠. 근데 지불협정이 어떻습니까? 서면으로 체결됐죠. 합의된 이자율이 뭐 은행이니까 적정한 수준인 경우에는 어떻습니까? 과세가격에 포함이 되지 않습니다. 이것이 말이 연불이자, 연불이라 꽉 조건이 아니래도 실질적인 금리 협정이 연불이자에 준하게 되면 이것은 더블유티오 관세평가 협약 결정 삼 점 일에 따라서 이 경우에는 과세가격에 포함이 되지 않는다. 이렇게 판단할 수가 있겠습니다. 결론적으로 동권, 어, 구매 의뢰서나 송품장 인보이스 및 론 계약서를 검토한 바 수입자가 수입물품 구매와 관련하여 발생한 동금융이자는 수입물품과 별도로 체결, 체결된 론 계약서에 의거 수입물품이 대가로 송품장과 구분이 되고 합의된 이자율의 경우 통상적 수준으로 실제 지급금액에 가산이 되지 않는다. 이렇게 평가분류원에서 판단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수입 후에 국내 조립 설치를 위한 감독원 파견 비용. 수입 후가 중요합니다. 수입 후. 자, 한국의 수입자 갑은 일본의 수출자 을입니다. 이 제작한 윤전기의 증설 및 개조 관련 기기를 에프오비 고배항 인도 조건으로 구매했습니다. 그래서 동물품 인도 이후에 수출과 설치, 증설, 개조공사 등은 모두 갑의 비용이죠. 수입자 비용이 책임하되 을이 파견한 감독원의 지도 및 입회하에 실시한다. 그래서 동감독원 파견 비용은 송품장 가격에 물품과 대금, 송품장 가격에 물품 대금과 표시하여 감독원 금액이 따로 이제 지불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 감독원 파견 비용이 관세법 제삼십 조 제이 항 일 호 규정에 의한 수입 후에 행하여지는, 수입 후에 행하여지는 당해 수입 물품의 건설, 설치, 조립 등 기술 지원에 필요한 비용인지, 그러니까 수입, 수입 물품이 국내 건설, 설치, 조립 등 기술 지원에 필요한 비용이라면 이게 공제 비용이 되겠죠. 당연히. 그래서, 어, 그 부분에서 질의가 있었습니다. 자, 보겠습니다.
포인트는 이건 감독원 파견 비용이 관세법 제삼십 조 제이 항 일 호의 규정에 의한 수입 후에 행하여지는 당해 수입 물품의 건설, 설치, 조립 등 기술 지원에 필요한 비용인지 여부입니다. 자, 잘 아시다시피 리뷰해 보겠습니다. 수입 물품의 과세 가격은 우리나라에 수출하기 위하여 판매되는 물품에 대하여 구매자가 직접 또는 간접으로 실제로 지급하였거나 지급하여야 할 총 금액에다가 총, 에, <clears throat> 금액이 아니고 총 가격이죠. Price죠, price. 그 다음에 에, 가격, 그러니까 이게 참 용어가 중요한데 이 금액하고 운임 등 이 금액은 틀린 의미거든요. 예를 들어서 이것은 실제로 지급하여 지급해야 할 가격입니다. 우리 그 관세법에도 가격으로 나와 있고 관세평가 협정에는 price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Price. 그리고 이 운임이나 로얄티 등 이거는 각각 금액은 이거는 amount입니다. Amount. 그래서 여기서 이게 우리가 흔히 같은 금액 따지다 보니까 이 금액이 저 금액 이거 그냥 아무거나 두 개를 해서 가격하고 실제 지불 가격하고 실제 지불 금액, 실제 지불 가격하고 price actually paid payable이니까 실제로 지급하여 지급해야 할 총 가격입니다. 가격. 가격이죠. 가격과 금액은 틀립니다. 가격은 어, 전체 총 가격에서 이 금액이 어떻게 나눠질 수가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운임이나 로얄티 등 관세법 제일 호 각조의 각호의 금액입니다. 이건 amount. 이거를 가산하니까, 그러니까 관세 과세 가격은 이거는 과세 가격은 그 우리 저희 그 본건 그 제일 첫째 번 강의, 예, 관세평가 협정에 대한 강의에서 보면은 이거는 customs value라고 되어 있습니다. Customs value. 그 value죠, value. 가격. 그거는 price가 아니라는 얘기죠. 여기 가격이라고 해서 customs value는 예, 실제로 지급하거나 지급해야 할 가격에 총 가격에 운임 등의 금액 amount, price plus amount가 되는 겁니다. Customs value는 price plus amount. 이렇게 해야지 그 다음부터 어, 용어 정의가 아, 정리가 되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그러나 실제로 지급해야 할, 지급해야 할 에, 금액, 그 가격 중에서 수입 후에 행하여지는 당해 수입 물품의 건설, 설치, 조립, 정비, 유지 또는 당해 물품에 대한 관한 기술 지원에 필요한 비용을 명백히 구분할 수 있을 때에는 그 금액을 뺀 금액을 기초로 과세가격을 결정합니다. 네, 결정합니다. 자, 요건 보겠습니다. 계약 내용과 같이 감독원의 파견 비용이 당해 물품의 수입 후에 수입자가 조립, 설치, 시운전, 성능 시험을 수행함에 있어 그 지도를 위하여 파견되는 비용이라면 당연히 이거 국내 조립 비용이죠. 삼십 조 제이 항 제일 호 당해 물품의 수입 후에 기술 지원, 수입, 당해 물품의 수입 후에 기술 지원에 필요한 비용에 해당하여 과세가격에서 공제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판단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clears throat> 네, 그러면 간단, 간단하게, 어, 하기 위해서 여기까지 보고, 어, 다음 케이스는 다음 강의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